I hear you laughing, and I see you smile. You know.
여러분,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은 이 섀도우 팔레트를 사용해서 mauve빛의 음영 smoky 메이크업을 해, 해볼 거예요. 아, 가을에 이런 mauve 컬러, 감자색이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어, 일단은 제가 파운데이션, 컨실러 이런 거 쫙 발라놨어요. 먼저 파우더부터 할게요. 새틴 펄이 아주 은은하게 있는 파우더를 골랐어요. 피부에 윤기가 하나도 없이 완전히 matte하게 하면 되게 답답해 보이고요. 얼굴이 평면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좀 보송하게 표현을 한다고 해도 이런 하이라이트 존 부분은 은은하게 광이 나와야 메이크업도 고급스러워 보이고 얼굴의 입체감도 살아요. 그래서 펄이 아주 은은하게 보이는 파우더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발라줄게요. 이 부위에 윤기가 돌면 되게 지저분해 보이거든요. 꼭 꼼꼼하게 이렇게 발라줘야 돼요. 이렇게 눈가도 한번 쓸어주세요. 어, 간지러워. 자, 이제 shading을 하겠습니다. 저처럼 이 미간이 좀 판판한 분은 이렇게 꼭 음영을 넣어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얼굴의 중심이 딱 잡히거든요. 그윽한 메이크업 할 때 분위기가 딱 살아요, 얼굴에. 분위기 생성을 위해. 이렇게 칠할 때는 이 눈썹과 안구가 이렇게 연결돼 있거든요. 깊은 곳까지 잘 칠해줘야 돼요. 콧대도 살려주고요. 이게 되게 얇죠, 브러쉬가. 진한 컬러만 묻혀서 이렇게 세워가지고 얇게 음영을 강조해줄게요. 이걸로 애교살 음영 주기도 좋아요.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컬러만 붙일게요. 이렇게 제일 바깥쪽만 먼저 칠하고 점점 얼굴 안쪽으로 들어오기. 집에서 화장하다 보면은 조명이 완벽하지 않잖아요. 제 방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창문이 있어서 해가 이렇게 들어와요. 그러면은 여기는 되게 어두워 보이고 여기는 되게 밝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아무리 칠해도 안 칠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빛을 가려보면은 딱 적당히 칠해줬거든요. 그래서 한쪽으로 빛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은 꼭 이렇게 가려서 체크해봐야 돼요. 자, 이제 눈썹을 그릴게요. 오늘 눈썹은 너무 흐릿하면 안 되고요. 너무 자연스러워도 안 돼요. 답답한 느낌만 들지 않을 정도로 좀 꽉 채워서 그려줄게요. 음영감 있어 보이게. 그리고 좀 눈썹 각을 살려 그려도 예쁠 것 같아요. 아치형으로.
이제 이걸 써볼게요. <laughs> 이 내장 브러쉬를 쓸 건데 이게 좀 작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좀 더 큰 브러쉬로 맨 첫 번째 컬러. 지금 여기가 조금 끈적끈적하니까 베이스를 먼저 깔아줘야 돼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이 베이스 섀도우를 너무 많이 발라버리면 다음에 바를 섀도우들의 발색이 잘 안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많이 바르면 안 돼요. 언더도 한번 쓸어주고 그리고 저는 색감이 잘 보이게 그윽하게 할 거여서 이 컬러를 쓸 건데 이걸 처음부터 바르기에는 많이 어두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랑 이 밝은 컬러를 섞을 거예요. 너무 진해지는 게 부담스러운 분은 이거 섞지 마시고 이거 아니면 이 컬러를 지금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장 먼저 쌍꺼풀 라인에 이렇게 칠하고 점점 위로 올라가면 돼요. 위로 올라가면서 힘을 빼야 돼요. 똑같이 힘을 주면 그라데이션이 없고 그냥 경계지거든요. 안 예쁘게 칠해지니까 점점 힘을 빼야 돼요. 음, 그렇게 좋다 여러분. 음. 자, 이제 이 내장 브러쉬의 동그란 부분 사용해서 진한 컬러와 그 옆에 거를 섞어줄게요. 이것만 쓰면 너무 진해서 색을 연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섀도우를 묻히고 이렇게 바로 칠하면 그냥 얼룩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휴지에 이렇게 꾹꾹 눌러줘요. 이 과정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 자, 이제 눈을 뜨고 이 뒤쪽을 이렇게 칠해줄게요. 이건 뭐 그냥 눈을 뜨고 칠하는 거여서 눈매가 상관이 없거든요. 모양이. 쌍꺼풀이 있든 없든 딱 자신의 눈에 맞게 칠해질 거예요. 이렇게 작은 브러쉬로 뒤쪽을 내가 연장하고 싶은 부분까지 길게 늘려주세요, 눈을. 이 뒤쪽에 음영이 팍 생겼죠? 어느 높이로 어디까지 칠하세요 이런 건 정답이 없어요. 여러분 눈을 보면서 내가 원하는 데까지 칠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뜨고만 칠하면은 감았을 때 얼룩져 있을 수도 있으니까 눈을 아래로 보고 이렇게 얼룩진 것도 정리하면서 칠해주세요. 너무 뭉친 것 같다 그러면은 아까 쓴 브러쉬로 이렇게 정리도 해주고 자, 다시 묻혀서 언더도 뒤쪽만 이렇게 늘려주는 거죠. 앞부분도 좀 강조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조금씩 칠하면서 정면 뜨고 확인해주세요. 너무 안 보이면 더 높게 또 칠해보고 그래서 앞에 음영이 이렇게 생기는지 체크해주세요. 여기 칠하니까 살짝 이렇게 몰려 보이죠? 그리고 이제 이 반대쪽 납작 브러쉬를 쓸게요. 제일 진한 컬러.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바로 칠하지 마시고 눌러주고 아이라인 아이라인 그린다 생각하고 얇게 음영을 줄게요.
이렇게 가장 밑부분에 얇게 음영을 넣었어요. 섀도우가 발색이 아주 잘 돼요. 가루도 뭉침 없고. 그리고 저는 꼬리를 이렇게 올릴 거거든요. 먼저 이걸로 살짝 칠해놓을게요. 이번에는 아까 사용한 이 컬러 있죠? 아니면 이거 사용해도 돼요. 둘이 명도가 비슷해서 상관없어요. 이번에 언더에 속눈썹 라인 있죠? 속눈썹 뿌리들을 한번 칠해주세요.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이렇게 음영이 생겼죠? 좀 무섭네? <laughs> 과도기니까 이 상태를 두려워 마세요. 예뻐질 거예요, 이제 더. 이제 애교살을 만들 건데 유명해가지고 또 샀잖아요. 궁금해가지고. 이 컬러를 쓸 건데 이게 무슨 컬러더라? 이런 컬러거든요. 엄청 밝지 않죠? 살짝 붉은기가 도는 속눈썹 라인을 이렇게 음영을 줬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절대 칠해지면 안 되고 바로 밑부분에만 속눈썹이 난 곳에 바로 밑부분에만 애교살을 칠해줄게요. 이거는 컨실러거든요. 컨실러가 같이 내장돼 있어서 먼저 컨실러를 이렇게 밝혀주고 애교살을 생성을 한 다음에 섀도우 부분으로 이렇게 칠할게요. 딱 이 모브 컬러랑 이 섀도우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좀 뭉치니까 이렇게 깨끗한 브러쉬로 쓸어주는 게 좋아요. 살짝 뭉치더라고요, 제품이. 그리고 여기 앞머리에도 조금만 칠할게요. 이렇게 애교살 만들어주니까 눈매가 너무 칙칙해 보이지도 않고 세로로 커 보이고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아이라인. 저는 오늘 젤 라이너를 쓸 거예요. 컬러는 이 제품 중에서 제일 연한 걸 골랐거든요. 섀도우를 강조하기 위해서 라인을 좀 연한 걸 골랐어요. 여러분의 눈매에 맞게 그려주세요. 저는 점막부터 채울 거예요. 꼬리는 이렇게 일단 조금만 일자로 빼고 이렇게 올려줄게요. 다시 이 납작 브러쉬에 제일 진한 컬러를 묻혀서 이 라인의 윗부분 이렇게 살짝만 칠해주세요. 그럼 눈매가 더 길어 보이거든요. 여기는 보면은 너무 라인만 딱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위에 섀도우로 같이 연결해주는 거예요. 더 눈이 길어 보이죠? 그리고 그대로 언더도 끝부분만 살짝 부분에만 그냥 남아있는 섀도우로만 앞부분부터 이렇게 속눈썹 라인도 한 번 더 쓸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펄이 세 개가 있거든요. 보여드리면은 이거는 펄이 엄청 화려하죠? 약간 유리 느낌이라 해야 되나? 아쉬운 점은 되게 다 음영이 그윽한 그런 가을 느낌이잖아요. 이런 음영 섀도우에 어울리는 은은한 그런 섀도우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다 너무 화려해가지고. 저는 오늘 이런 그윽한 섀도우 느낌만 줄 거여서 투명한 느낌의 펄은 안 쓸 거예요. 이것만 써볼 거예요. 애교살에만 조금 조금 찍어줄게요. 이렇게 은은하게 살짝만 보이겠어요? 이제 뷰러. 속눈썹은 안 붙여도 예쁠 것 같고 저는 가볍고 얇은 것만 붙여볼게요. 이렇게 풀을 짜가지고 한 가닥씩 심어줄게요. 아, 더워. 집중했더니 몸이 열나요. 자, 이제 마스카라를 할게요. 완전 블랙은 아니고요. 브라운 블랙을 골라봤어요. 색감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언더에도 할게요. 오. 자, 이제 블러셔. 밝은 모브빛을 골랐거든요. baked 타입이어서 발색이 되게 어, 약해요. 자연스러운 거예요. 처음에는 좀 브러쉬 많이 묻혀주는 게 좋아요. 옆면에서 이렇게 감싸듯이 칠할게요. 옆에서 이렇게 안으로 오듯이 이렇게 칠했어요. 어느 정도 됐으니까 머리도 좀 하고 올게요. 렌즈는 그레이 컬러를 꼈거든요. 색깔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음영이랑 메이블린에서 보내주신 걸 바를 건데요. 이거는 어떤 컬러냐면 왜 이렇게 붉게 나오지? 살짝 자주 색깔이 섞인 핑크거든요. 되게 그냥 빨갛게 나오네? 이 컬러가 아닌데? 이렇게 되면 좀 보이나? 이런 컬러인데 카메라가 담질 못하네? 일단 발라볼게요. 이렇게 입술 경계를 번지게 만들어줄게요. 됐어.
I hear you laughing, and I see you smile. You know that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주에 봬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life of the party as you.